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탱다입니다. 유하. 하하, 이걸 제가 또 뭐라고 그 설명을 좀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제가 아, 아프리카에서 아, 저, 아, 진짜 말하기도 이제 쪽팔려. <laughs> 이제 말하기도 너무 쪽팔린데, 그 무슨 말인지 대충 아시죠? 아, 제가 그 다름이 아니고 그 아프리카에서 또 그 칠 일 정지를 받게 됐어요. 아, 너무 쪽팔리다. <laughs> 아, 도대체 몇 번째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너무 죄송합니다. 제가 일단 어, 아프리카의 이제 그 정지의 사유는 제가 그 캠방송 중에서 아, 그 엄청 별풍선을 많이 쏜 그 열혈 팬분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냥 제가 드립으로 막 제가 아, 오빠 제가 아, 막 여기 막 야시크리한 사진 어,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그냥 드립으로, 제가 진짜 보낸다는 게 아니라 그냥 드립으로 그런 말을 했는데 이제 그 발언이 너무 이제 문제가 됐었다 라고 아프리카 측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저한테 칠 일 정지를 줬습니다. 무슨 사유냐? 이제 읽어드릴게요. 제가 이제 이 정지 사유를 보시면 제가 또 미풍양속 위배좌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정지 사유는 미풍양속 위배, 위 항목 외 미풍양속 위배 행위 고요. 제재 영역은 방송이고, 상세 사유를 보시면 열혈 유저에게 과도한 노출 이미지를 제공한다는 발언, 이것 때문에 이제 정지를 먹었어요. 어쨌든 제가 아니 전 또 초긍정 다이잖아요. 아니 제가 또 정지를 반, 정지를 제가 많이 당한다고 해서 정지를 막 누가 즐긴다느니, 아 제가 사이코패스는 아니잖아요. 제가 소시포, 소시오패스도 아니고 전 절대 질, 정지를 즐기지 않습니다. 정말 많이 울었죠. 하지만 그래, 울고 있을 시간에 유튜브 컨텐츠랑 또 팬트리도 하니까 열심히 또 그거에 집중하자. 그리고 또 이번은 또 정지 기간이 긴 만큼 칠 일 동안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, 팬분들이. 다희님은 정지를 그렇게 많이 당하는데 정지 기간 때 도대체 뭐 하나요? 이렇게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지 브이로그 찍을 거예요. 이런 사람들이 많았어요. 무슨 뭐 얘 정지 일부러 당한다 뭐 이런 소리도 많았고, 정지 당 일부러 남자 만나려고 정지 당한다 뭐 이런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정지 기간 때 진짜 뭘 하는지를 좀 이제 브이로그로 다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일단 저 진짜 일부러 고의로 정지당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 방송을 못하면 돈을 못 버는데 내가 왜 일부러 굳이 정지를 구태여 당하겠어요. 절대 그건 아니라는 점 제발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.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또 아프리카에서 이 포지션 자체가 섹시로 너무 굳혀져 있어. 프레임 자체가 탱글다희 하면 이 탱다르큰지 뭔지 해가지고 <laughs> 이 섹시의 그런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요? 프레임이라고 해야 되나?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이해 못할 수 있어. 근데 내가 아프리카에서 그 섹시 이미지, 섹시 프레임이 너무 단단하게 굳혀져 있어서 저도 컨셉을 막 하루아침만에 바꾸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너무 막 저한테 뭐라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신데 제발 저도 저의 사정이 있다는 그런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이렇게 벗고 싶어서 벗는 게 아니에요. 먹고 살자고 벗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뭐라, 말이 이상해졌네. 또 막상 안 벗으면 안, 보, 안 볼 거잖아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어쨌든 저도 그냥 제 컨셉에 맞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점 좀 음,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지를 당했는데 왜 메이크업을 이렇게 풀메를 하고 왔냐면 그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. 바로 오늘 팬트리 찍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풀메를 좀 하고 왔는데 원래 정지당할 때는 진짜 집구석에만 있어요. 집구석에서 있는데 이렇게 오늘은 팬트리 찍으려고 좀 이렇게 풀메를 해봤습니다. 어떤가요? 이쁜가요? 잘 됐지 않아요? 오늘 화장? 아 맞다, 나 그 얘기도 하고 싶어요. 제 직업에 대한 컨셉에 대한 본분을 다할 뿐이니까 저를 너무 이상하게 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저는 제 컨셉에 맞게끔 그냥 저를 연기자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어요. 컨셉 자체가 섹시니까 어떤 사람은 엽기고 어떤 사람은 개그고 어떤 사람은 섹시고 어떤 사람은 청순 이런 컨셉이 있듯이 제 컨셉이 섹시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섹시 컨셉을 연기하는 그냥 연기자라고 봐주시고 봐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비난만 <laughs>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나 너무 저거 나, 나 댓글 보는데 상처받았어. 어쨌든 저를 연기자로 생각해 주시고 정지는 연기를 좀 연기에 심취하고 행위 예술에 심취한 나머지 실수할 때마다 정지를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. 오케이? 저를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저만의 사정이 있다는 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웃으면서 말해도 마음에 상처가 많은 여자이기 때문에 음, 너무 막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. 알겠죠? 이, 이, 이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어쨌든 저는 오늘 일단 팬트리를 일단 오늘 지금 찍고 와야 돼요. 팬트리 찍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제 팬트리 보시는 구독자분들 알다시피 수위가 막 미, 미쳤어요. 어, 말도 안 되는 수위로 <laughs> 어, 팬트리 영상이랑 사진을 제작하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 팬트리 찍는 과정은 제가 못 보여드리고요. 지금 얼른 제가 팬트리를 찍고 다시 올게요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팬트리 사진이랑 영상 다 찍고 왔어요. 어, 죽을 것 같아요. 너무 피곤해. 이제 팬트리 영상이랑 사진도 다 찍었으니까 이제 좀 집안이 굉장히 어질러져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이제 좀 청소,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어질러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혹시? 자, 이제 이 어질러져 있는 것들 좀 하나하나씩 치울 건데, 아, 여기다 카메라를 두고 제가 좀 치우겠습니다. 아우, 너무 어질러져가지고, 아, 진짜 이게 팬트리나 방송 한번 할 때 이 뭐지? 이 체력적인 소모가 아주 어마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무슨 제품을 이렇게 많이 샀는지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유튜브는 어린이들도 보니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저는 대충 이렇게 쳐 박아두는 게 그 저의 정리입니다. <laughs> 또 이런 이불 빨래 같은 거는 여기다가 쏙! 제가 침대 커버를 되게, 아, 침대 그 이불 패드를 되게 자주 바꾸는 그 병이 있어가지고 강박증이 있어서 진짜 자주 바꾸거든요. 그래서 오늘 팬트리도 찍었으니까 새 이불 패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정지기간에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같이 바꾸러 갈까요? Come on, baby! 아, 침대 커버를 좀 바꿔야겠어요. <laughs> 아, 이게 뭐냐면 귀인 협조, 금전 재물, 사업 대박 이런 부적이에요. 제가 또 샤머니즘에 엄청 빠진 사람이라서 이런 것도 믿거든요. 부적. 별풍선 좀 잘 터져라, 유튜브 좀 잘 되라, 언제쯤 나는 빛을 보냐 하면서 기도를 올리면서 머리맡에 항상 부적을 두고 있답니다. 근데 은근 이런 거 부적 같은 거 믿으시는 분들 많지 않나요? 어? 이거 좀 어우야인데 제가 노린 건 아니고요. 저는 단지 그냥 이불 패드를 바꾸는 중일 뿐입니다. 이제 대략적인 좀 청소가 끝난 것 같아요. 저는 정지기간 동안에도 이렇게 유튜브 찍고 팬트리 찍고 사실 바빠요. 이제는 팬트리는 또 일 대일 개인 메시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랑 일 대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거 답장 다 해줘야 돼요. 지금 이제 답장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지금 어, 하루의 일과의 마지막인 팬분들이랑 일 대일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답장하고, 이게 저의 하루 일과예요.
<laughs> 다 했다. 다 했고 이제 아프리카 슬 둘러보다가 화장 지우고 잠을 청해야겠어요. 자, 어디 한번 요즘 아프리카가 좀 유명, 뭐가 재밌는지 한번 볼까? 아! 하하, 이거 참. 아, 정지를 이렇게 많이 당했는데도 매번 까먹습니다. 그러면 아프리카도 못 보고 잠이나 자야겠네요. 저는 이렇게 오늘 하루가 끝났어요. 오늘 지금 시간이 오전 열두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. 근데 정지당하면 이 시간대에 이제 일정이 끝나서 어, 이제 씻고 이제 세수하고 뭐 양치하고 씻고 머리 감고 잘 것 같아요. 항상 이 시간대에 뭐 자는 것 같습니다. 그 정지 브이로그는 일, 지금이 이 일차거든요. 거의 일 일차로 봐야겠죠? 정지 풀리는 날까지 <laughs> 제가 찍을 테니까 이번에 정지 브이로그 어, 제대로 한번 장기전으로 찍어볼게요. 이왕 정지 당한 거 너무 그냥 우울해하고 막 너무 막 내 자신을 막 깎아내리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팬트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나 많이 제작해놓자. 어차피 방송 시작하게 되면 또 막상 유튜브랑 팬트리를 못하거든요. 이럴 때라도 열심히 해놔야죠. 저는 이렇게 긍정적인 <laughs> 사람이죠, 굉장히. 하지만 속은 울고 있습니다. 긍정적인 사람이니까 좀 너무 돌을 던지지 마시고요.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저의 이십사 시간 아닌 이십사 시간을 보여드렸는데 저는 이제 씻고 좀 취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피곤해요. 내일부터는 제가 그냥 생얼로 그냥 렌즈만 끼고 그냥 어떻게 사는지 보여드릴게요. 내일부터는 생얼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그럼 모두들 여러분들 안녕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팬트리 구독자 여러분들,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해요. 냥.